Gloria, Gloria, in excelsis Deo et in terra pax, omnibus bonae voluntatis laudamus te.
루터교회에서는 아우구스티누스의 어록인 Accedat ad elementum et fit sacramentum, 말씀이 진료를 향해 다가간다. 그리고 성사가 된다라는 말을 따라서 말씀을 본질로 하고 물질적인 징표가 있는 것을 성사로 정의하며 세례와 성만찬을 성례전으로 여깁니다. 그렇다고 해서 칠성사 중 남은 나머지 5가지 자체를 없앤 것은 아니고 의식으로만 남겨두었습니다. 그것이 성례전이 아니라는 것이지 자체를 없애지는 않고 그 오류를 수정하여 이어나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고해성사입니다. 루터교 안에서 고해성사를 보는 시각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세례에 포함된 것으로 간주하여 성례전으로 여기지 않거나 세례에 포함되면서 하나의 성례전으로 보며 제3의 성사로 여기는 것입니다. 위에서 말한 것처럼 아우구스티누스가 말한 성사의 정의를 따르기 때문에 세례와 성찬만을 성례전으로 여기기 때문에 전자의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성사란 말을 빼고 고백, 참회라고 불리며 소교리 문답서에는 열쇠의 직무, 참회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여러 가지 종교가 존재하였습니다. 그 중에 민중들의 내세신앙에 강력하게 영향을 미친 종교는 불교입니다. 불교는 고구려의 소수림 왕의 때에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으며 이어서 백제와 신라도 받아들였습니다. 고려시대에는 국교였으며 숭유억불하던 유교의 나라 조선시대에도 여전히 민간과 부녀자들에 의해 숭배되었고 내세신앙을 지배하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불교의 발상지인 천축국 인도에서 쓰인 승려들의 문자인 범어, 즉 산스크리트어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인도에서 헬라어나 라틴어처럼 쓰이는 언어입니다. 대표적인 단어로는 악마, 마귀를 말하는 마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회가 있습니다. 참회에서 참은 산스크리트어의 크사마를 한문으로 음역한 말로 이것은 뉘우친다는 것을 말하며 회는 크사마를 음역한 참을 다시 한번 번역한 말로 역시 뉘우친다는 말입니다.
고백, 자신의 죄를 인정 폭로하는 것. 구약에서 죄의 고백은 형식적이며 개인적, 사적, 자발적입니다. 동방교회에서는 고해성사는 세례자 요한의 사역과 초에서 두드러집니다. 디다케는 예배는 순수할 수 있다는 성경의 고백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자백의 방식이나 받는 사람은 신약이나 아성종교록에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살인, 우상숭배 또는 배교 그리고 심각한 성범죄와 같은 필멸적 죄를 고백하는 행위와 함께 보석 행위 등은 테르툴리아누스와 키프리아누스의 주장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 후 유럽 대륙에 대한 켈트족의 영향력은 사죄의 죄를 고백하는 것을 중범죄자의 술집 훈육으로 대체하는 데 결정적이었습니다. 현대 가톨릭 교회에서 고백은 어떠한 자기 반성이나 회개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보통 회개의 성찬에서 용서와 함께 공식적인 행위를 가리킵니다. 속죄의 성찬에서 죄를 용서하는 사죄의 힘은 요한복음 20장 22절부터 23절, 마태복음 16장 19절, 18장 15절에서 18절까지에서 추론됩니다. 1215년 이후 영성체를 할 때마다 적어도 매년 고해성사를 해야 했습니다.
Gloria, Gloria in excelsis Deo et in terra pax, omnibus bonae voluntatis, laudamus te.